오늘 몇 등 할 것 같으세요?
이 등만 딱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올텀.
저 뽑아주세요.
삼, 이, 일. 자, 오늘의 첫 시청자분이시고요. 나이, 키, 몸무게, 성향 네 가지 정보 부탁드릴게요.
스물여섯 살이고 칠십에 사십오 킬로그램고 올 bottom이요.
백칠십에 사십오 킬로그램요? 몇 등 정도 하실 것 같으세요? 열 명이라고 치면.
칠 등?
어, 이상형은 어떻게 되세요?
이상형 공룡상 좋아해요.
어, 나 아니야? 그러면은? 굉장히 잘생긴 친구 전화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백팔십팔에 칠십 킬로그램, 이십이 살 A라고 하네요. 저희 얼평 참가해주셨던 분이시죠?
네, 맞아요.
조회수 십만의 주인공이세요, 여러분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평범하게 지내다가 짧게 연애하고 오늘도 열심히 하고.
네. 어, 뭐야. 아니, 무슨 뭐, 생마야, 뭐야. 저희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나이, 키, 몸무게, 성향.
어, 스물일곱 살, 키는 백팔십오고요. 몸무게 칠십팔 킬로그램입니다.
성향이?
탑이요.
아, 여러분들 이분은 도용 아니에요. 이분은 원래 알던 분이어가지고 도용은 아니에요. 확실해요, 신원이. 오늘 이렇게 일단 신청 주신 이유가 뭐예요? 저 그게 궁금해요. 왜 인간계에 갑자기 내려오신 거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네네.
심심하기도 하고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평소에 제 방송 몇 번 보신 적은 있으세요?
그럼요.
이상형 월드컵을 먼저 한번 하고 가볼게요. 두 명을 골라주세요.
정로 씨랑 윤박형 할게요.
윤박 남규, 정로 남규.
남규. 정로.
방송의 재미까지 생각하신다, 이용. 너무 재밌으시다, 진짜.
진심이에요. 정로요. 예.
아, 진심이라고. <laughs> 본인이 원래 이상형이 뭐예요?
저는 되게 귀여우신 분 좋아해요.
딱 남규 아니에요, 그러면은?
아니요, 아니죠.
음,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오늘 몇 등 할 것 같으세요?
이 등만 딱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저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네. 아니요, 딱히 없는데요. 네, 재밌게 소개 부탁,
저한테 잘하셔야 할 텐데 표 조작할 수도 있는데요, 저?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농담이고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나이, 키, 몸무게, 성향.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살고 있는 스물일곱 살 어, 이고요. 그리고 키는 백, 반올림해서 백칠십칠이고 몸무게는 육십육에서 육십팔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성향은 올바텀입니다.
좋아하는 스타일은 어떻게 되세요?
개구쟁이가 그 눈 좀 웃을 때 이쁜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럼 약간 음...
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스물여섯 살에 백팔십오, 팔십오 킬로그램에 올탑인데 탑 성향이 더 강한 편입니다.
진실게임 한번 해봅시다. A조에서 일 등 할 자신 있다, 없다?
솔직히 근데 그분이 너무 세져가지고
그분만 아니었으면 일 등은 내 거다?
그래도 열심히 관리는 하고 있습니다.
<laughs> Yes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네. 어. 좋아하는 사람 두 명 말씀해주세요.
나나형이나 깜보님.
깜보 남규,
깜보.
나나 남규.
나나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나이, 키, 몸무게, 성향.
스물아홉이고요. 백칠십오, 몸무게는 칠십오, 성향은 올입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all은 없는 거 아시죠? top이세요, 홀이세요?
말하지 않아도
몇 등 할 것 같으세요, 본인은?
삼 등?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무엇인가요?
저는 유산소는 스피닝 좋아하고요. 웨이트는 가슴 운동을 제일 좋아해요.
음, 일단 알겠습니다. 승가 운동 가장, 가장 좋아하시는 걸 알고 있을게요. 그러면은 혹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백칠십팔에 구십팔, 스물두 살이요.
Bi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얘기 들어보니까 bi라기보다는 오리지널 백 퍼센트 게이의 느낌이 나긴 하는데 성향은요?
올텀이요.
올텀이요? Bi 올텀. <laughs> 웃어 웃어 일단. 자, 다음 신청하실 분들 있으시면은 나이, 키, 몸무게, 성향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스물한 살 대학생이고 백팔십에서 백팔십일 정도 되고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성향은 all인데 top을 좀 더 많이 하는 편이에요.
본인은 몇 등 정도 할 것 같으세요?
중간은 갔으면 좋겠어요.
이상형이 뭐예요?
귀엽고 그냥 성격 잘 맞으시는 분.
남규 정도면은 귀엽지 않아요?
형님 정도면 많이 귀엽죠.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나이, 키, 몸무게, 성향.
스물한 살, 키는 백팔십이고요. 몸무게 육십팔 킬로그램에 성향은 올탑입니다.
자, 그럼 top이라고 하시니까 먼저 질문 하나 하고 갈게요. 자신감의 크기가 어떻게 되시죠?
네. 십팔에서 십구 정도 되는
아! 당신 일 등이야. 아니, 오늘 일 등이야, 당신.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스타일이란 게 없고 제가 좋아해야 이제.
남규는 어때요?
말하지 않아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나이, 키, 몸무게, 성향이요.
스물세 살 칠십에 육십.
자, 그러면은 혹시 죄송하지만 코 수술은 하셨나요?
저 얼굴 하나도 숨 안 냈어요.
오늘 이렇게 신청 주게 된 이유는 뭐예요?
코로나여가지고 진짜 일하는 거 말고 밖에 아예 나가질 않아서 한번 외출해보고 싶기도 하고.
어, 어, 어. 저희 신청하셨던 분들 얼굴은 보셨어요, 좀?
네. 삼 번 분이 진짜 잘생긴 것 같아요.
자, 그 중에서 자기 스타일 몇 번?
이거는 없어요.
어, 어떻게? <laughs> 본인은 몇 등 정도 할 것 같으세요?
사 등? 삼 등?
마지막으로 남규형 사랑해요. 저랑 사귀어주세요. 빨리 하세요.
남규 방송 보시는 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저 뽑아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진짜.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A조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훈남분이시고요. A조예요, A조.
오,
A조의 이 번 훈남분, 우리 오 일에 열두 번 했다 삼 번 훈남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강력고 오늘의 사 번 훈남분 여기 계시고요.
그리고 한
죽음의 조 오 번 훈남분까지. 자, 갑니다.
삼, 이, 일, 땡! 자, 오늘의 A조 일 등 축하드리고요. 네, 여기 삼 번 훈남분 육십팔 퍼센트의 비율로 오늘 일 등 하셨습니다. 축하드려요. 나름대로 좀 핫했던 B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잠시만요. B조의 일 번 훈남분, B조의 이 번, 그리고 삼 번. 네, 목소리가 굉장히 귀여웠던 친구죠. 자, 그리고 사 번, 마지막으로 오 번까지. 오, 자, 갑니다. 자, 오, 사, 삼, 나 이건 근데 진짜 모르겠다. 이, 일, 나 여기는 진짜 몰라, 나도. 이분이시네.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마지막 이 오 번 분이 일 등 하셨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결승 갑니다, 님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제 손에 결과가 있습니다, 님들. 아, 일 번 훈남분이 육십오 대 삼십오의 비교적 압도적인 차이로 오늘 일 등 하셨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혹시 지금 방송 보고 계신가요?
아니요.
오늘 일 등 하셨어요.
네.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이 등을 말했는데요. 어떻게 일 등이 돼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네.
죄송한데 저 지금 썸남이랑 같이 있어서요. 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